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 '아임 히어로2가 드디어 나온대. 3년 2개월 만에 돌아오는 앨범이라 기대가 엄청 크네. 이번 앨범에는 발라드부터 힙합까지 다양한 장르의 노래가 가득 들어있대. 어떤 노래가 나올지 벌써부터 궁금해. 앨범은 10월 29일에 발매되고 앨범북 형태로 제작되어 적색과 스토리까지 함께 즐길 수 있대. 앨범 발매 전에 트랙리스트, 앨범 정보, 뮤직비디오 티저까지 차례대로 공개될 예정이야. 뮤직비디오 본편은 앨범 발매 하루 전인 28일에 공개된다니 놓치지 말자. 임영웅 씨는 앨범 발매와 함께 10월부터 전국 투어 콘서트를 시작한다고 해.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 서울, 광주, 대전, 부산까지 전국을 돌며 팬들과 만날 예정이래. 섬총각 영웅 등 예능 프로그램 출연도 예정되어 있어서 방송에서도 자주 볼 수 있겠네. 소속사는 이번 앨범으로 히어로표 음악의 진화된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밝혔어. 임영웅 씨의 새로운 모습과 음악을 기대하며 10월 29일을 기다려보자.